자, 여기는 of 빼고요. 또 of 빼고 self 빼고 who passionately, or가 아니라 nor, happy가 아니라 happily. 자, 여기에서는 이 agree가 이건 여기 여기가 동사 수식 부사로 사용된 거예요. 자, 해, 기쁘게 동의했다. 그러니까 아주 기꺼이 동의했다는 뜻이고, 자, 앞에 neither 나오지. neither A nor B지. A도 아니고 B도 아닌. 자, 여기에는 set out이 동사인데 이게 이형식 동사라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죠. 어, 그래서 여기는 동사 수식 부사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계속적 관계사가 돼서 계속적 관계사에서는 that을 쓸 수 없죠. 그리고 사람을, prince는 사람이니까 who를 쓴 거고요. 자, 그래서 그 여기는 왕을 얘기하는 거였고 이거는 prince, 왕자를 이야기하는 거였어. 그래서 다른 대상이기 때문에 himself를 쓰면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얘가 주어, 이 연합에 의해서, 그러니까 이 결혼에 의해서 가져오게 될 불명예. 어. 그래서 여기 보니까 목적어가 없어. 불완전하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ich 있어요. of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완전하죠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his love and passion for the dancer 여기까지야. 어. 그래서 여기 had touched는 얘랑 관련된 게 아니라 and 때문에 A and B로 나오는 거예요. 아, 미안하다. 이게 구구조가 아니구나. 아, 이거 꼭 알아둬야겠다. 미안하다. 그 구조가 아니고 A and B가 아니라, 자, 그 왕자는 아주 열렬히 그리고 열정적으로 저항해, 저항을 했다. 왜? 그의 사랑과 열정 때문에. 그 다음에 이 for가 접속사 for네. 음, because처럼 해석하는. 일단 이거부터 풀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거든. 그러니까 동사가 없어.
이 resist는 얘하고 관련된 동사야. 그러니까 전치사가 와야 돼. 자, 하여튼 왜 그렇게 했느냐? 그 댄서가 그의 깊은 심장의 깊은 곳을 건드렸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제 마음 깊숙이 담겼기 때문에, 그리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어. 여기까지.